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조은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소민입니다.
요즘 대한민국 뷰티 트렌드 중 하나가 동안 피부 만들기입니다.
네.
워낙에 한국 연예인들의 피부를 보면 정말 나이를 감쪽같이 잊게 만들잖아요.
너무 신기해요.
피부가 너무 좋아요. 부러울 정도로.
너무 좋아요. <laughs>
그 부러움이 이슈가 되면서 피부 관리 비결이 공개가 됐는데 바로 매일매일 꾸준한 팩을 한다고 합니다.
네.
아마 시중에 나가셔서 그동안 수분팩 구매하셨던 횟수보다 훨씬 더 늘어나셨을 텐데 고객님께서도 좋은 거 찾으셨죠? 오늘 최초로 공개해드리는 토르마린 바이오 셀룰로오즈 탄소 마스크팩으로 연예인 못지않은 어려 보이는 피부, 그야말로 다이아몬드처럼 반짝반짝 내 피부에 빛이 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바이오토르셀 탄소 마스크팩 정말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게다가 저희가 무료 배송까지 해드리니까 오늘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가격에 이 마스크팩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건 완전 진짜 초대박 횡재인 것 같아요.
네, 저 더 비싸게 주고 샀어요.
그쵸? 아니, 기존에 사용하셨던 마스크팩 시트가 1세대는 부직포 스타일, 2세대는 겔 마스크 스타일, 3세대는 오늘 만나보시는 바이오 셀룰로오즈 시트입니다.
네. 네.
수분 마스크팩 중에서도 고기능성 마스크팩으로 한 장에 얼굴 패치, 목 패치까지 총 2장을 드려요.
맞아요.
오늘 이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건 정말 알뜰하게 선물 같은 가격으로 가져가시는 거니까 이럴 때 놓치지 마시고 함께 보셨으면 좋겠어요. 고객님, 이겁니다.
네.
토르마린 바이오 셀룰로오즈 탄소 마스크팩. 아니, 탄소 마스크팩? 사실 저는 처음에 의아했어요. 그런데 이 탄소라고 하면 엄청 얇은 초미세 섬유들이 그물망처럼 얽히고 설켜서 아주 단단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탄소가 항공기나 우주선 만들 때도 사용이 되고요. 저희 포장지에 보시다시피 다이아몬드가 탄소 100% 결정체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단단하고 좋은 성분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시트 자체가 기존의 시트와 차원이 다른 거죠.
맞아요. 이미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네.
굳이 제가 이 마스크팩을 사용했을 때 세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밀착력이 엄청 우수해요.
네.
그리고 리프팅되는 효과까지, 거기다가 흡수력은 LTE 속도. 아니, 더 좋았던 거는 시트를 붙여내고 탁 떼어내잖아요. 그러면 노폐물이랑 피부 각질 뭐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떨어져 나와요.
정말 신기해요.
신기하죠? 이런 수분팩 보셨어요?
정말 신기했어요, 저는. 이렇게 시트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희가 천연 과일수라 미생물을 발효해서 만든 시트예요. 그리고 무려 3차원 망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3차원 망상 구조를 가지게 되고 이렇게 미생물을 발효하는 데는 시간과 정성과 이런 게 너무 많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고가 팩들이랑 견주어도 절대 지지 않을 만큼 효과가 정말 저는 좋더라고요.
그럼요. 그 이유를 여러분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네.
제가 마스크팩 시트 중에서도 넥 패치를 제가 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얇죠? 얇아요. 제 얼굴이 비칠 정도로.
정말 스킨 같아요.
그쵸?
세포같이.
그러면서 약간 젤리 형태로 되어 있어요. 젤 같은 느낌. 앞뒤가 다 촉촉하게 되어 있고 피부에 딱 붙이는 순간
접착제로 붙인 거죠, 접착제로.
너무 시원해. 어떡해. 어머, 이렇게 얇아요. 그래서 피부의 밀착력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내가 집에서 이거 붙이면서 운동을 하고
저 운동했잖아요. <laughs>
뭐 이렇게 요가를 하고 설거지, 뭐 집안 살림을 다 해도 여러분 떨어지지 않으니까 붙이면서 이것저것 하셔도 돼요.
네.
그러면서 흡수력까지 굉장히 우수하다는 거. 아니, 이렇게 시트 소재도 중요한데 거기다 성분까지도 아주 좋은 것들로만 꽉 채워놨어요.
네, 저희가 주성분이 토르마린 성분이에요. 식약청 허가 받았고요. 토르마린은 왜 우리 건강 팔찌로도 많이 사용되잖아요.
네.
그 이유가 이제 전류가 흐르기 때문인데 피부에도 우리가 미세한 전류가 흘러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좋은 성분들, 저희 저 좋은 성분들이 이 피부에 타다다다다다다다 흡수가 되면서 깊숙이 유지가 되면서 흡수가 되는 거죠.
아니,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그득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하고요.
네.
피부의 그 흡수율이 좋다 그랬죠. 이 촉촉함은 이루 말할 필요도 없고 거기에 눈가주름, 입가주름, 팔자주름까지 쫙 리프팅되는 효과, 코르셋으로 조여 당겨주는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정말 좋더라고요. 리프팅. 네.
소미 씨 사용해보니까 어땠어요?
<laughs> 저 민망한데 제가 저 팩을 하고 배우하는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 그래서 가로실에서 커피를 마시는데 너 오늘 왜 이렇게 피부 좋아? 하길래 제가 이걸 당당히 선물을 했는데 이미 쓰고 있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이미 난다 긴다 팩에 관심 많고 피부에 관심 많은 사람들은 이미 이 팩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저만 몰랐던 거예요, 정말.
그쵸. 그러니까 부직포 스타일은 붙이면 눈썹이나 이런 데가 잘 안 붙었어요. 그런데 얘를 붙이면 눈썹 있는 부분, 털 있는 부분까지 다 붙어요.
네, 맞아요. 네.
답답한 느낌 없어요. 흡수가 잘 되니까. 다음날 화장하는 거, 내가 좀 전에 어디 나가셔야 돼요. 마스크팩 붙이고 떼어냈을 때 그 느낌은 와, 감히 이루 표현할 수가 없을 겁니다.
네.
오늘 이 아주 좋은 바이오 토르셀 탄소 마스크팩 좋은 구성 다시 한번 정리해 주세요.
네, 저희 바이오 토르셀 탄소 마스크팩 오늘 정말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왜 가끔 배송비 아깝잖아요. 오늘 무료 배송까지 해드리니까 오늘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피부만 좋아도 예뻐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나이를 들수록 더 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늘 고객님, 토르마린 바이오 셀룰로오즈 탄소 마스크팩을 사용하시면서 매일매일 달라질 내 동안 피부의 자신감도 챙겨보시면서 마음까지도 어려지고 예뻐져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